LG배 결승 3번기 바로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신진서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대국인데요. 중국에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계속 새로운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마지막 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나닷컴 뉴스부터 보도해드리겠습니다. 2월 3일자에 나온 거고요. LG배 결승전을 앞두고 양딩신 약간 흥분되지만 시합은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올해 설날은 좀 달랐다 이렇게 하면서, 뭐 달랐다는 게 <laughs> 설날에 보통은 집에 가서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고 결승전 준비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98년 출생인데 올해 설날에는 신문기자들 앞두고 이제 몇 가지 얘기를 했는데 자신 있다. 그러면서 약간 흥분되지만 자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양딩신 구단은 좀 내성적인 성격인데 시합 바둑판 앞에서는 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2019년에 제23회 LG배에서 우승을 했고, 양딩신은 2010년에 충칭팀에 가입해서 12년 동안 해서 2013년에 양딩신이 갑조리그에서 뭐 성적을 냈고 이런 얘기 다 한번 보도했던 건데 똑같은 얘기 <laughs> 여기서 이제 또 나왔습니다. 현재 양딩신은 중국 랭킹 4등에 있고, 반면에 신진서는 2021년 12월 현재, 근데 사실은 그러면서 25개월이라고 했는데 요번에 한 번 더 발표됐죠. 2월 5일 날짜로 발표돼서 26개월 연속 지금 우리나라 랭킹 1위고요. 두 기사의 역대 성적은 중국 기준으로 7승 5패라고 <laughs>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한국 기온 기준으로는 5승 5패입니다. 물론 자신이 없다면, 누구랑 바둑을 두든 상대해야 되는 자신이 없다면 경기를 두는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결승을 둘 때 자신이 없으면 바둑을 두는 의미가 없다. 사실은 이건 어떻게 보면 바둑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합을 하는 선수들의 마음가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역대 전적에 대해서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신진서와의 시합에 있어서는 예전에는 내가 많이 이겼었지만 최근 몇 년 동안은 그가 더 많이 이겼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자신감하고는 별개 없이로 그냥 사실을 얘기한 겁니다. 양딩신이 그렇게 <laughs> 건방지거나 그런 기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시합의 준비에 대해서는 훈련을 많이 하고 그리고 잘 자고 그리고 게으름 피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요번 설에는 보통 때와 달리 시합 끝나자마자 바로 그 결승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또 온라인으로 또 대국을 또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AI를 통해서 연구를 해도 사실은 별것도 없고 또 맞춤형 연구로 신진서에 대한 연구를 한다고 해도 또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휴식을 잘 취하면서 열심히 연습하는 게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충분히 준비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충칭팀에서 30만 위안의 인민패를 우승하면 주겠다 하고 특별 보너스를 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글에 대한 댓글도 같이 소개하겠습니다.
지난해 국제대회에서 무패를 자랑한 신공지능을 상대로 할 때 중국 팬들은 커제하고 천야오예가 좀 어떻게 좀 신진서를 꺾어주기를 기대했는데, 커제는 지금도 그 비비인가요? 거기 인터넷 그 채팅 프로그램 거기서 이제 쇼 같은 거 하고 있고, 천야오예는 딴짓만 하고 있고, 딴짓 한다는 건 이제 뭐냐면 지금 천야오예는 바둑 학원 운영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바둑 팬들은 투철한 정신을 좀 요구한다. 혹시 염라대왕, 지옥의 염라대왕이 이런 게 온다 하더라도 그 수염 몇 자락이라도 뽑겠다. 이런 마음각으로 싸웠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요 아래서부터 요 댓글에 대한 댓글이 댓글에 대한 댓글입니다. 요 아래서부터 있으니까 요걸 읽어보자면 이런 내용이에요. 커제를 보면서 알아야 될 사실이 있다. 신진서의 진정한 상대는 그 자신이다. 만약에 지금처럼 신진서가 AI처럼 바둑을 둔다면은 사실 그는 무적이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내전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국내 기전 같은 걸 말하는 건데, 사실은 국내 기전은 아니고 삼성화재배와 그 신한국제바둑대회, 그 대회에서 박과 변한테 계속 진 거를 보면은 그가 지금 정상 상태가 아니다. 그러니까 신진서가 정상 상태로 잘 둬버리면 대책이 없고, 지금 그는 정상 상태가 아닌 거로 보이니까 그러면 이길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건데, 그런가요? 신진서가 지금 정상이 아닌가요? 1월 달에 8승 1패를 했습니다. 예, 성적에 대한 얘기는 또 뒤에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에 소개되지 않은 다른 댓글까지 전체적인 중국의 분위기는 신진서가 인공지능처럼 잘 둬버리면 대책이 없다. 그렇지만 힘내서 열심히 둬줬으면 좋겠다. 중국 바둑 팬들도 당연히 양딩신을 응원하죠. 그렇지만 신진서가 너무 잘 두면 대책이 없으니까 신진서 컨디션이 조금 안 좋기를 바라고 양딩신은 최선을 다해라 하고 응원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이상한 내용도 있는데요. 그런 것까지 일일이 더 얘기하기는 또 중국 내부에서 쓴 글이니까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중국 체단주보의 2월 4일 날, 이젠 좀 익숙하시죠? 시에루이 기자가 쓴 겁니다. LG배 결승전을 앞두고 양딩신이 침묵 속에서 폭발한다. 후회를 남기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내용은 요번 LG배에 올라가기까지 과정, 뭐 양딩신은 김지석, 신민준, 미위팅을 이기고 올라왔고, 뭐 신진서도 역시 타오실란, 이찌리키료, 그리고 커제를 이기고 올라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지금 양딩신이 그의 엄마하고 아빠가 정주에서 이제 해금이 돼갖고 올라왔다. 1월 중순에 중국 갑조리그 포스트 시즌이 끝난 다음에 양딩신은 공식 시합이 없어요. 중국이 공식 시합이 없습니다. 설 전후에는 중국이 공식 시합이 없어요. 그래서 국가대표팀의 그 도움을 받아갖고 유선상으로 또는 그 예후 사무실에서 연습 바둑을 뒀답니다. 제가 이게 중국 바둑협회 주석 요 사람의 방인가 했는데 이게 예후 사무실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나와서 토자시하고 또 여기 셰어라오, 당이페이, 리웨이칭, 타오실란, 셰커, 자오천이 등등이 와서 도와줘서 연습 대국을 했는데 총 10판을 둬갖고 결과가 나왔는데 양딩신의 성적은 5승 5패였다고 해요. 연습 바둑입니다. 본인이 이제 예전에는 양딩신은 천재 소리를 듣던 사람이니까 전에는 내가 상대보다 항상 실력이 낮다고 생각하고 강하다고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좀 생각이 좀 많았다. 이제는 평정심만 유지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LG배 결승 상대 신진서가 워낙 강하다고 다들 얘기하기 때문에 신진서한테 승산이 더 높다 그럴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나도 최선을 다한다면 뭐 내가 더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양딩신이 열심히 하겠다 그런 얘기죠. 뭐 한국의 조선일보에서 이홍렬 기자님이 인터뷰한 거에 나왔잖아요. 신진서가 볼 때 양딩신은 후반이 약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를 이제 봤죠. <laughs> 중국에서도 그거 다 봤습니다. 그런 거는 다 알고 있는 거고, 그 결승전을 둘 적에는 사실 그런 작은 그런 것보다 시합의 중요한 장면에서 어떠한 작은 실수도 안 하지 않는가, 실수를 좀 줄이는 것, 그것이 이제 시합에 중요한 거지, 단점, 약점 그런 거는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그건 다 지나간 거고, 이제 이번 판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옛날 성적은 다 의미가 없고 이번에는 좀 폭발해서 그 후회를 남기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양딘 씨는 이번 LG배 결승을 앞두고 있는데 사실 8강전에서 신민준, 그러니까 저번 기 우승자잖아요. 신민준 한구단한테 다진 바둑을 가까스로 이겨나서 좀 운이 따랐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각오, 다 졌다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열심히 한다는 그런 각오가 따른다면은 뭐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2월 3일 밤에 한국 그 KB바둑리그에서 최정 구단이 신민준 구단을 이긴 바둑, 그걸 얘기를 하면서 최정은 계속해서 노력해갖고 실력이 좋아지고 있고 자신의 한계를 계속 뛰어넘고 있는데, 나도 계속해서 노력해갖고 내 전성기를 최대한 길게 유지하면서 좀 자기 관리 철저하고 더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이구, 최정 소식까지 다 알고 최정을 보면서 자기를 어떻게 더 독려하고 있네요, 스스로. 충칭팀 커시의 유한공사, 여기 사장님이 자기한테 준 거에 대해서 동기부여를 하게 해준 거에 대해서 구리구단 그리고 이 사장님한테 감사하다 이런 얘기도 또 남겼네요. 자, 요 글에는 댓글이 없는데 요 기사를 그대로 예후에서 옮겨왔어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게 그 내용을 그 다음날 예후바둑에서 옮겨왔더니 그거에 대한 댓글이 예후에 실렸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요 댓글이 이겁니다. 양딩신, 그러면서 양딩신이 하는 말처럼 쓴 거죠. 신진서가 정말 대단하다고. 아, 내가 생각할 때 만약 백성이란 게 무협지에서 이제 굉장히 높은 단계죠. 거기까지 있다고 한다면 신진서는 이제 겨우 5성에 불과하다. 전기를 그 전설을 갖다가 하는 거는 이제 끝날 때가 됐다. 이제 양딩신 이제 자신감을 갖다 이제 대신 표현해 준 건데, 양딩신이 신진서보다 2살 위야. 전설을 끝낼 때가 됐다 이런 말은 보통 어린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댓글을 달았고, 이 사람은 신진서는 아직 전설을 쓴 적도 없고 우승도 그렇게 많지 않아. 그리고 그 세계 1인자가 된 것도 그렇게 길지 않아. 그러니까 전설이라는 단어를 쓰기에는 저는 이거를 꼭 나쁘게 표현하지 말고 우리가 생각할 때도 신진서는 지금 한참 전성기이기 때문에 전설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는 뭐 그닥 뭐 우리도 그렇게 반가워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전설 이런 단어는 조훈현, 이창호 이런 사람한테 쓰는 게 어울리는 거지 지금 현역에 있는 사람한테 무슨 얼어 죽을 전설입니까? 제가 이제 다른 자료를 마지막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2022년 공식 대국을 보면요. 양딩신은 딱 두 판 뒀어요. 1월 11일, 12일 중국 갑조리그 플레이오프전에서 토자시하고 두 판 둬서 1승 1패를 했습니다. 공식 시합은 이게 다예요. 반면에 신진서 구단은 2022년에 총 9판을 둬서 8승 1패 했습니다. 요 1패가 뭐냐면 그 우슬봉조 그 조 1위 다툼전에서 이동 구단한테 진 거. 그것 빼놓고는 다 이겼어요. 뭐 이게 상대가 뭐 그렇게 약한 상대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 딩하오, 진위청, 미위팅, 자오천이, 뭐 박영훈, 이영구 센 사람들 많이 이겼죠. 그러기 때문에 신진서는 계속 지금 시합을 두고 있다. 양딩신은 시합을 지금 한 달에 딸랑 두 판 두고 거의 20며칠째 시합을 안 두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혀 컨디션, 그러니까 시합에 대한 컨디션을 갖고 있느냐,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살고 있느냐, 놨느냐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게 좀 관계가 있고요. 연습 바둑을 좀 볼게요. 신진서 구단의 타이젬에서 연습 바둑은 2022년에 10판 뒀어요. 7승 3패 했습니다. 타이젬에서. 그리고 예후 바둑에서는 15판 둬서 12승 3패 했습니다. 그럼 25판 뒀는데 2022년 벌써 한 35일 동안에 요거밖에 안 둔 거예요. 그럼 어떤 것 같아요? 신진서 구단의 예년의 대국 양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조금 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신진서 구단도 지금 밝혀지진 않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작년에 신민준 구단처럼 국가대표팀에서 박정환, 신민준, 뭐 이동훈, 변상일 이런 강자들하고 LG배 시간, LG배 제한 시간이 3시간이잖아요. 3시간짜리에 맞춰서 틀림없이 지금 특훈을 받고 있을 거예요. 특훈이란 건 뭐냐? 정상급 기사들하고 호선으로 3시간짜리 바둑을 LG배 대국 시간에 맞춰서 두는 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다가 그 템포를 맞추는 거, 자기 신체 리듬을 맞추는 건 굉장히 중요해서 작년에 신민준 구단이 이 특훈으로 커제를 이긴 거예요. 중국 기사들은 갑조리그가 2시간짜리 바둑이기 때문에 3시간짜리 바둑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신진서 구단 속기로 두고 있는데 3시간짜리 바둑을 두려면 LG배 빼놓고 지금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국가대표실에서 특훈을 하고 있다. 요 대국량으로 보면 인터넷 연습 대국량이 요거밖에 없다는 걸 보면 신진서 구단이 지금 특훈을 하고 있다. 그런 건 틀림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기면 나중에 기사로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양딩신 구단은 어떠냐? 양딩신 구단은 타이젬에서 거의 안 두니까 예우에서 둔 것만 봤더니 올해 둔 것만 68판, 68판을 뒀어요. 훨씬 많이 뒀죠. 신진서 구단보다. 아까 10판 딱 둔 거, 그 사무실에 모여서 둔 거, 그것도 3시간씩 둔 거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 설 연휴 동안 며칠 동안 뒀다 그러잖아요. 제한 시간이 각자 3시간 둔 것 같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면 시간이 다른 거로 이런 초속기 바둑, 보통 초속기 바둑이거든요. 1분에 15초 바둑. 이거 연습한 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큰 도움이 안 된다. 이거 연습하다가 갑자기 3시간짜리 바둑을 두려고 그러면은 템포가 안 맞아요. 양딩신도 어떠한 훈련을 마지막에 얼마나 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이제 누가 우승을 하든 결과가 후에 후속 보도로 나올 건데, 이런 거는 아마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에 도움이 더 크지 않았을까. 제가 신진서 구단이 더 우세하다고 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또 고레이팅즈 2월 5일자로 드디어 이제 갱신이 됐는데요. 신진서 구단 3832점 계속 1등이고요. 양딩신 구단 계속 8등 3616점입니다. 이거 2월 5일자 보도예요. 그리고 그래서 점수를 빼보면 216점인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고레이팅즈로 한 45점이 한 집 정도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랭킹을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우리나라 프로기사들이 얘기하는 거랑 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216점을 45로 나누면 4.8집 차이가 나요. 그래서 두 기사의 기량 차이는 앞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약 4.8집 정도의 실력 차이가 있는 게 아니냐. 이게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리고요, 신진서 구단의 고레이팅즈 생애 그래프를 보시면 쭉 올라가서 3832.48이 본인의 최고 점수인데 그게 지금이에요. 최고 점수가 2월 5일 지금이라 가장 최근 점수가 가장 역대 최고 점수를 찍고 있어요. 지금 신진서 구단 컨디션 안 좋다라고 말한 거는 헛소리란 얘기가 이겁니다. 생애 그래프에서 가장 높은 고레이팅 점수를 지금 갖고 있어요. 반면에 양딩신 구단은 이게 1월 11일 한 다음에 1월 12일 거 여기 안 찍혀서 했는데 점수가 같습니다. 1월 12일 날 토자시한테 졌어요. 졌으면 더 깎였으면 깎였지 더 올라가진 않았겠죠. 근데 이게 3616.8이에요. 역대 개인의 최고 점수 좋았을 때는 3623.73. 요때가 이 무렵 또는 이 무렵 요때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정상에서 조금 내려왔다는 거죠. 뭐 많이 내려온 건 아니에요. 솔직히 조금 내려왔죠. 점수가 지금 한 11점 정도 내려왔는데 어쨌든 최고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는 단계가 아니라 조금 내려와 있는 상태가 양딩신의 상태라는 거죠. 누가 상태가 더 안 좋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는 하기 전이니까 한번 해놓은 얘기고 2월 7일, 9일, 10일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3일 동안 결승 3번기를 신진서 구단하고 양딩신 구단이 합니다. 신진서 구단 많이 응원해 주세요. 저도 열심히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